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찾아뵙는 마밀기입니다. 제가 영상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올리고 싶을 때만 올린다고 한 거를 너무 성실하게 지키는 바람에 이렇게 오랜만에 <laughs> 올리게 되었습니다. 참 뭐 큰 일은 없었고요. 그냥 3일 동안 잠을 못 잤었던 적이 있던 거 말고는 크게 색다를 거 없는 날들이었던 것 같아요. 태어나서 처음으로 가위도 눌려보고 좀 신기한 경험을 했습니다. 이거는 제가 바로 다음에 말씀드릴게요. 일단 이 의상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하자면 왜 이렇게 풀 세팅이냐. 제가 잠깐 밖에 나갔다 왔는데 함박눈이 내리더라고요. 네, 이렇게 함박눈이 내려가지고 추워가지고 그냥 내친 김에 이렇게 또 오랜만에 입는 야상이에요. 그래가지고 좀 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네, 뭐 그렇게 이렇게 <laughs> 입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또 우리 태어나서 또 처음인 것들이 많네요. 태어나서 처음으로 가위도 눌려보고 태어나서 처음으로 또 성인이 돼서 처음으로 가족끼리 여행을 가보고 우리 누나들을 포함해서 나랑 우리 엄마랑 조카들이랑 이렇게 정말 피는 물보다 진하다고 혈연으로만 이루어진 놀이를 <laughs> 하고 왔습니다. 놀이라 그래 뭐라 그래. 여행을 갔다 왔어요. 가까운 근교에 있는데 독채 펜션을 빌려가지고 다 같이 함께 놀고 왔습니다. 가서 제가 이번 주에 제가 돈을 좀 많이 벌었거든요. 근데 카드 게임을 하자는 거예요. 카드 게임을 하는데 한 두세 판을 하는데 너무 재미가 없더라고요. 긴장감도 없이 그냥 뭔가 뭘 하기 위한 그 자체가 목적이고 뭔가 재미보다는 시간을 때우려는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이 느껴져서 저는 그 자리에서 빠지고 상금을 걸었습니다. 10,000원, 20,000원 이렇게. 조카들도 참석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학생들에게 10,000원, 20,000원이 정말 중요해요. 아시다시피. 그래서 그렇게 조카들이 껴서 그 조커 도둑 찾기를 했습니다. 근데 막 원래 한 3분이면 끝나던 경기가 한 판에 막 12분, 15분 막 이렇게 되더라고요. 정말 신중하게 이렇게 카드를 섞어가지고 막 안 뺏기려고. 제가 내건 공약은 마지막에 조커를 들고 있는 사람이 1등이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에 패를 빨리 버리면 버릴수록 이기는 경기인데 패를 지켜야 되고 조커를 자기가 또 지켜야 되는 그런 경기였던 거예요. 그래서 총 3판을 해서 총 상금 3만원, 그러니까 5만원, 10,000원, 10,000원, 3만원 이런 식으로. 마지막 3만원인 판은 제가 미리 사전에 말씀드리고 한 게 아니고 아 기분이다 해가지고 진행을 해버렸습니다. 그랬더니 막 갑자기 조카가 <laughs> 고등학생이에요. 제가 나이 차이가 많아가지고. 근데 조카가 처음으로 가족들 다 이렇게 가까이 모여있는데 조커를 딱 뺏기자마자 아 씨발 <laughs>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우리 누나들이며 할머니, 우리 엄마며 조커를 막 쳐다봐가지고 깜짝 놀래가지고 또 분위기가 험악해질 것 같은 기분에 제가 막 일부러 빵빵 막 터져가지고 웃고 아 쟤 긴장해서 괜히 저런 거 봐, 뭐 헛소리도 하네 이런 식으로 위기를 가까스로 넘겼습니다. 재밌는 추억이 됐어요. 근데 제가 또 잠을 요즘 못 잤으니까 저는 거기서 자고 오진 않았고 밤까지 그렇게 즐기다가 집에 와서 잠을 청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위를 눌렸다고 했잖아요. 제가 잠이 안 오니까 수면 유도제를 좀 먹고 있거든요. 멜라토닌이라고 해서. 근데 그 멜라토닌의 부작용이 악몽이래요. 대체적으로 수면제도 그렇고 수면에 관련된 약품이나 뭐 보조제 같은 것들은 그렇게 꿈을 안 좋게 꾸게 하는 부작용이 있나 봐요, 대체적으로. 그래서 뭐 저는 입면이 안 되는 게 좀 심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먹었는데 정말 눈을 딱 떴는데 벽이 보이는 거예요. 딱 벽지.
저희 뒤에 벽지 있죠, 요거. 요 벽지 색깔인 거예요. 제가 엎드려 잤는데. 근데 막 말이 안 나와. 이게 말이 안 나온다는 게 아니고 말을 못하는 상태더라고요. 지금 생각해보면 말을 왜 못해 이런 느낌이었는데, 아, 이런 느낌이구나. 그 와중에 이런 생각을 했어요. 무섭다기보다 신기하다 이런 생각? 뭐 다행히 귀신은 보지 않았습니다. 벽면에만 있었어가지고. 갑자기 귀신이 새끼 무섭다. 장롱이 열려있어가지고 괜히 신경 쓰이네. 아무튼 네, 그렇게 가위를 눌린 경험도 해보고 뭐 여러 가지 일이 있었습니다. 뭐 이렇게 사담은 여기까지 하고, 제가 뭐 친구들하고 이야기를 나누던 와중에 제가 사업으로 자리를 잡은 거에 있어서 칭찬을 받는 그런 상황이 있었어요. 근데 저는 이게 정말 제가 잘한 것도 있겠지만 물론 운이 거의 다 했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대부분의 친구들은 이제 제 나이 또래에서 조금 어린 친구들은 이제 뭘 시작하기 전이기도 하니까 인생에서 걱정이 되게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뭐 뻔한 너도 할 수 있어, 아니면 너도 충분히 노력하면 돼, 이런 뻔한 노력이라기보다 조언이라기보다, 이런 뻔한 조언이라기보다 정말 제가 느낀 바를 그대로 전해주고 싶었었어요. 근데 그런 와중에도 좋은 말이 나온 것 같아서 제가 의도하진 않았지만 한번 또 전해보려고 합니다. 어떤 얘기를 했냐면, 무엇을 도전하고 조그만한 성공을 하는 것은 물론 그렇게 겁날 수 있어. 근데 정말 종이장 한 장 차이 같다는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 지금의 저로서는. 그러니까 그게 무슨 말이냐면, 너도 성공할 수 있어. 근데 성공이라는 건 정말 아무에게나 찾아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누구보다 저를 객관화하고 이 사회 구성원으로서의 어떤 그런 시선으로 저를 바라보는 경향이 있어서 그런지, 원래 자기 자신은 주관적으로 살고 누구나 마찬가지겠지만 자기가 이 인생의 주인공인 것처럼 살아야 하잖아요. 저도 그렇게 살려고 노력은 하지만 잘 살기 위해서는 객관적으로 생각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그 메타인지를 기르기 위해서 좀 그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그런 설명을 하게 되더라고요. 최선을 다하는 거는 당연한데 최선을 다하는 것도 운으로 좌지우지 되는 날이 있다. 너가 최선을 다할 수 없는 날이 있다. 이게 되게 말이 어려운데 저는 그렇게 느꼈어요. 정말 별거 아닌데 이거 이렇게 겪어보면 그냥 삶이 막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변하는 것도 아닌데 그냥 전보다 조금 돈을 잘 벌게 되는 것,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고 중요한 건 따로 있는데 뭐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사는 저거든요. 근데 그 이야기를 했더니 좀 감명을 받고 멋있다고 막 이런 소리를 해주더라고요. 더 정확히 말하면 최선을 다하는 건 당연하고 그 최선조차도 운에 따라 좌지우지 된다. 결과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저는 결과는 당연히 운이 많이 작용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하는 것도, 그리고 최선을 다하는 일조차도 운이 많이 관여된다. 그러니까 걱정할 필요 없다. 지금부터 뭘 결심하거나 비장해지지 마라. 이런 식의 어떤 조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미 너는 지금까지 그 일을 일궈낸 것 자체가 애초에 그 떡잎부터 성공할 수 있었던 그런 노력할 수 있는 재능을 가진 것 아니었냐 이런 말을 했는데, 제가 또 그거에 대한 반박이자 조언이자 격려의 말로 이런 말을 또 했어요. 나는 내가 이렇게 될 줄 몰랐어. 원래 자기가 잘하고 있는 거나 잘 된 거는 다 지나서 안다. 그러니까 나는 그때 내가 뭐 성공할 줄도 몰랐고 이렇게 괜찮게 수입이 생길 줄도 몰랐고, 근데 그게 진리고 법칙인 것 같다. 돌아봐야만 아는 그런 사실들이, 진리들이 좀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평소에도 지나지 않고서는 절대 모르는, 그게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삶이 더 가치 있고 의미 있어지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좀 안타까워지는 상황도 많이 발생하기도 하고, 이게 제가 말을 좀 너무 어렵게 했는데 아실 분들은 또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지나고 나서 아는 게 꼭 있더라고요. 지나야만 아는 것들이 너무 많다고 느꼈어요. 네, 그 성공이나 내가 뭘 잘하고 있나 하는 것들에 대한 답변으로 제가 그런 조언을 했는데, 조언이 됐길 바라면서 그런 말을 하는 저도 새삼스럽게 좀 나도 참 고생도 많이 했다고, 그리고 또 진부하지도 않게 솔직 담백하게 말 그대로 그렇게 위로와 격려를 해줄 수 있는 내가 되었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 나 자신이 뭐 자랑스럽게 느껴졌다 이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흥미롭고 새로웠던 그런 순간이 됐던 것 같아요. 최선을 다하는 건 진짜 그것조차도 어렵죠. 성공이 뭘까 진짜. 저는 성공은 베푸는 거라고 이렇게 여기 포스트잇에 적어놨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미 성공했다고 하지만 그렇게 생각하려고 노력하는 것만 같기도 하고, 사회적으로도 어느 정도 인정받고 남들도 알아주는 것들이 성공이다라는 것은 마냥 그렇게 세속적이거나 회의적인 어떤 그런 이야기거리가 아니고 충분히 일리 있고, 저도 그것에 동의하는 사람이기도 하고 일부 그렇기 때문에 많이 갈팡질팡하는 것 같아요. 저의 어떤 자아실현과 어떤 명예 아니면 인정 욕구 이런 것들이 많이 합쳐져 가지고 그게 제 삶에 나타나는 저의 모습들이겠죠. 저의 인격이라든지 성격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 날이었어요. 그런 조언을 하는 저로서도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작정하고 이야기한 게 아니고 정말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그런 상황으로 그런 마음으로 이야기해줬던 터라 자세하게 기억이 잘 안 나는 게 좀 아쉽긴 하네요. 그래도 모처럼 또 졸리기도 하고 이게 밖에 있다 와서 그런지 몰라도 오늘 운동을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뭐 오늘 운동을 진짜 열심히 해가지고 이 근육통이 장난 아니에요. 근데 근육통이 많으면 잠이 또 솔솔 옵니다. 아시겠지만 저는 운동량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근육통이 잘 안 와요. 이게 자랑이 아니고 정말 운동량이 많아요. 일반인에 비해 너무 어렸을 때부터 그 운동을 많이 집착하듯 사랑하듯 그렇게 해버려가지고 엘리트 체육인만큼은 아니지만 아마추어 그리고 동호회 체육인, 생활 체육인으로서는 많은 운동량을 가져가고 있는 터라 그 역치가 많이 높아져 있어요. 그래서 피곤함을 정말 막 쏟아 부어야지만 느껴지고, 원래 기질적인 것도 잠을 잘 못 자니까 항상 요즘 그런 걱정을 하는 것 같아요. 잠을 못 자면 어떡하지? 잠을 못 들면 어떡하지?
차라리 밤을 새버리자. 밤을 새버리면 다음날은 무조건 피곤해서 잘 수밖에 없으니까. 근데 그런 마음으로 막 3일을 막 2시간씩 하루에 이렇게밖에 못 잤으니까 정말 최근에는 신경적으로도 많이 쇠약하고 건강도 그렇게 좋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요즘에 막 소고기도 먹고 이것저것 막 튼튼하려고 보양도 먹고 무슨 답례품으로 받은 환 같은 것도 있었거든요. 엄청 쓴 거예요. 근데 쓴 건 몸에도 좋으니까 그런 것도 막 잘 챙겨 먹고 끼니마다 단백질, 고단백을 챙겨 먹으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삼겹살을 꼭 먹으려고 한다던가 계란을 꼭 챙겨 먹으려고 한다던가 아니면 프로틴 쉐이크라도 먹으려고 한다던가 뭐 그런 식으로요. 네, 눈 좀 그만 왔으면 좋겠네요. 오늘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는데 뭐 알맹이가 있는 이야기인가 싶어요. 제가 돌아봤을 때도 제 영상들을 보면서 아 그때 이랬는데 그때 이런 좋은 생각을 했는데 하면서 넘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아, 더 자세하게 생각하면 좋은데. 네, 오늘의 마밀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에는 업로드 뭐 주기를 이렇게 영상을 좀 찍어 놓고라도 나중에 편집하는 시기로라도 좀 제작을 해서 업로드를 좀 강제성을 좀 부여해야 될 것 같아요. 안 하려고 하고 편할 때만 하려고 하니까 너무 그때만 하려고 하는 것 같네. 아, 그리고 제가 말씀 못 드린 게 하나 더 있어요. 제가 오늘 우리 엄마가 TV 보는 걸 너무 좋아하세요. 근데 하염없이 TV 보는데 그 TV마저도 너무 조그만 거예요, 집에 비해. 그래서 그냥 대뜸 계획에도 없던 30분 만에 그냥 75인치 TV를 구매를 했습니다. 우리 어머니가 남은 여생이라도 그런 소박한 것들에 대해서 뭔가 체험하시고 느꼈으면 하는 마음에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좀 부담스러운 가격이긴 했거든요, 75인치 TV가. 근데 난 지금 해드릴 수 있고, 물론 큰 가격이긴 하지만 부담스러운 가격이긴 하지만 엄마가 한 번이라도 더 웃는 걸 보는 게 더 값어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에 고민은 짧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TV가 이제 저희 집으로 배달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이게 무슨 말이지? 네. 네, 그래서 TV도 바꿨어요. 갑자기. 이런 엉뚱하고 갑작스러운 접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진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기만의 기준을 잘 찾아서 만족하고 만족스럽지 않으면 그에 따른 대처나 해결 방안을 모색하시고 행동하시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마밀기 진짜 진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